올림포스 십이 단원 문법 시작하겠습니다. 올림포스 같은 경우에는 문법을요, 이런 식으로 형광펜으로 중요한 부분들을 칠해 놨어요. 여러분들도 각자 갖고 계신 분석지에다가 형광펜으로 꼭 칠해 주시고요. 그 부분을 정확하게 외워주시면 됩니다. 어, 올림포스 문법 문제 같은 경우에는, 문법 시험 같은 경우에는 요 빈칸들이 다, 요 형광펜으로 칠해진 부분들이 다 빈칸으로 뚫어져서 나올 거예요. 그러면 거기다가 밑에 해석을 보고 이제 적으시면 되는 겁니다. 해석을 보고 완벽하게 적용된다라는 말을 외워서 적어주시면 돼요. 몇 개 안 되니까 아마 금방 외울 수 있을 겁니다. 빠르게 해볼게요. 이 문장의 주어는 여기까지였고요. 뉴턴의 운동 법칙은 완벽하게 적용된다라고 해서 이 문장의 동사가 얘였는데 이 문장의 진짜 최종 주어는 요 laws였기 때문에, 법칙이란 뜻이에요. laws였기 때문에 이 laws가 복수예요. 그래서 apply가 s가 붙지 않고 나왔었죠. 주어가 복수이기 때문에요. 그 다음에 완벽하게 적용된다라고 해서 이 완벽하게라는 말은 앞에 있는 동사를 꾸며주죠. apply를 꾸며주는 말이기 때문에 부사 형태로 써 있어야 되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여기 ly가 붙는 게 맞습니다. 다음 넘어갈게요. When it is hit, 그것이 맞았으면 이라고 해서 요거는 지금 수동태로 써 있죠. 항상 말하지만 과거 분사 앞에 어떤 형태든 비동사가 있다고 하면 그건 수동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문장이 지금 여기가 수동태로 되어 있는데 참고로 hit는요. 삼 단 변화가 hit, hit, hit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뒤에 있는 hit는 과거 분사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지금 수동태로 써 있었었죠. 다음 there are outside forces. 요 there is, there are 구문은 뭐뭐가 있다라고 해서 뒤에가 주어입니다. 얘네들이 지금 주어죠. 얘가 이 문장이 주어고요. 얘, 요 동사들의 수는 요 주어에다 갖다 맞추는 겁니다. 지금 뒤에 있는 주어가 outside forces 해가지고 여기 지금 복수, 주어가 복수이기 때문에 여기는 are를 썼던 거죠. 그 다음에 여기서 제일 이 문제, 이 지문에서 제일 중요한 문법이 사실 여기 있죠. Keep A from ing. Keep A from ing. 얘는요, A가 뭐뭐 하는 걸 막다라는 정말 정말 중요한 숙어입니다. 너무너무 중요하죠. 얼마나 중요한지 그 셀 수도 없어요. 그렇죠? 얼마나 중요한지. 봅시다. 이 얘네들은요. 금지 동사라고 하는데 그 금지 동사 그 숙어라고 하는데 얘네들 중요한 게 지금 keep A from ing는요. 이 keep 자체를 바꿔 쓸 수 있는 말들이 존재를 해요. 그 존재 그 바꿔 쓸 수 있는 말들을 전부 다 외워 주셔야 됩니다. Keep A from ing는요. Stop A from ing로 바꿔 쓸 수 있고요. Prevent A from ing로 바꿔 쓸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prohibit A from ing로도 바꿀 수 있습니다. 다 똑같이 써요. 다 똑같은 형태로 쓰고요. 요 앞에 있는 동사들만 바꿔서 쓸 수 있는 거거든요. 얘네들 전부 뜻이 다 똑같아요. A가 이렇게 한 이렇게 행동하는 걸 막다라는 뜻으로 쓰이죠. 꼭 외워주세요. 그래서 그리고 참고로 여기 뒤에 ing가 오는 이유는 from이 전치사이기 때문에 여기 뒤에 오는 애는 당연히 ing가 붙는 것 뿐입니다. 요 숙어는 꼭 외워주시고요. 그래서 여기 지금 keep from moving, 그러니까 움직이는 걸 막다, 골프공이 움직이는 걸 막다라는 문장이 되고요. 요 keep의 수는 선행사에다가 맞춰야 되기 때문에 여기 지금 관계대명사가 있고요. keep의 수는 요 outside forces에다가 맞춰야 되기 때문에 outside forces가 복수니까 keep은 s가 붙지 않았었습니다. 그래서 keep a golfer from moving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다음 거 가볼게요. 어, 여기 나와 있는 hits는요. 어, 위에랑 비교하기 위해서 써놨습니다. 여기서는요, 위에서는 여기요. 요 위에 부분에서는 수동태를 썼었지만요. 여기서는 능동으로 썼었어요. 당연하죠. 클럽이 그것을 치다라는 뜻으로 쓸 거기 때문에 여기 능동이 되는 게 맞고요. 그것, 여기 요 그것은 참고로 골프공이죠. 여기 있는 it은요. 골프공은 뭔가를 치는 게 아니라 맞는 거기 때문에 여기는 수동태가 되는 게 맞고요. 여기는 주어가 클럽, 골프채이기 때문에 능동으로 쓰는 게 맞습니다. 능동으로 쓰고요. 능동으로 쓸 때 hit는 현재 시제로 쓸 때는요. 주어에다 수를 맞춰야 되니까 여기 hit에다가 s가 붙어야 되는 게 맞는 거예요. 지금 주어가 단수거든요. The club이 단수이기 때문에 s 붙여주시고요. 어, 여기 toward는 자주 나오는 전치사는 아니지만 뭐뭐 쪽으로 란 뜻으로, 뜻을 가진 전치사입니다. 여기도 꼭 외워주세요. 지구 쪽으로, 지구 방향으로 란 뜻이죠. 그리고 keep A from ing는 또 나왔어요. 참고로 이 keep은 앞에 조동사 can이 있기 때문에 동사 원형으로 적은 거고요. 여기도 그것이 가는 걸 막다 라고 쓰였습니다. 이 keep은 stop, prevent, prohibit 바꿔 쓸 수 있고요. 다음 갈게요. 이 다음 문장은 여기까지가 주어였었습니다. A form of friction in air resistance는 이렇게 되죠. Then 이거는 그냥 부사죠. 그리고 그런 다음 이런 뜻이기 때문에 이 문장의 주어는 얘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문장의 동사가 얘거든요. slow는 느린이란 뜻이 아니라 느리게 하다라는 뜻도 돼요. 늦추다, 느리게 하다라는 뜻도 됩니다. 지금 이 문장의 동사가 slow인데 이 동사의 수는 air resistance에 맞춰야 되겠죠. 얘가 단수니까 이 동사 slow에는 s가 붙는 게 맞습니다. 다음에 여기 as는 뭐뭐 할 때라고 쓰였어요. 그리고 여기가 조금 헷갈리는데 그것의 스피드 뭐 이런 뜻이 아니라 이 스피드가 지금 이 문, 이 it의 동사입니다. 그것이 속력을 낼 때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요 스피드에다 s가 붙었던 거고 얘는 접속사겠죠. 뒤에 주어 동사가 있는 거 보니까 이 as는 접속사로 쓰였고요. 뭐뭐 할 때란 뜻으로 쓰였습니다. 참고로 as는 접속사로 쓸 때 뜻이 엄청나게 많죠.
다음 넘어갈게요. 여기 once는 그냥 한번 봐, 기억해 달라고 형광펜을 칠해놨어요. once는 접속사로 쓸 때 일단 뭐뭐 하면, 뭐 뭐뭐 하자마자, 뭐 둘이 비슷한 뜻이죠. 이런 뜻으로 쓰입니다. 여기 once가 들어갔던 거 잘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once a golf ball connects with the ground again, it slows down even more. 지금 이 문장 전체에 전, 접속사가 두 개예요. once가 있었고 because가 있었죠. 그러면은 접속사가 총 두 개이기 때문에 이 문장은 주어 동사 세트가 세 개 나올 겁니다. 그래서 a golf ball connect 하나 나왔고요. It slows down 두 개 나왔고요. Because 뒤쪽으로도 이제 동사 주어 동사 세트가 나올 건데 because 뒤쪽의 주어는 a grassy and sandy surface가 주어였고요. creates가 동사였었습니다. 그 여기에 주어 surface가 단수이기 때문에 create도 s를 붙여서 써주셔야 되죠. 다음 거 넘어갈게요. Prior to the modern era, prior to라는 단어를 꼭 외워주셨으면 좋겠어서 별표를 여기 형광펜을 칠해놨습니다. 뭐뭐 이전에 란 뜻이죠. 다음 요 rarely나 요 밑에 있는 hardly도 그런데 얘네들을 우리가 부정부사라고 해요. 어려운 말 아니고요. 부사죠. 지금 생긴 게 부사인데 얘네들이 부정의 뜻을 갖고 있다라고 해서 부정부사라고 해요. 그래서 rarely나 hardly라는 말이 들어갔다는 것 자체로 지금 rarely enjoyed, not이라는 말이 아무데도 없거든요. 그래도 얘는 뜻이 즐기지 못했다가 됩니다. 요 rarely가 rarely나 hardly 이런 애들이 부정의 뜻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여기 부정부사들 꼭 외워주세요. 다음에 the respect that society pays him. 그 여기 관계대명사 자리였었습니다. 사회가 그 또는 그녀에게 지불하는 존경, 표하는 존경이란 뜻으로 중간에 관계대명사 필요하죠. 지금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필요하기 때문에 뒤에 요 society pays 주어 동사가 있으니까 우리가 지금 여기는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필요하기 때문에 that을 썼었던 겁니다. 뭐 which도 상관없겠죠. 참고로 얘는 which도 상관없어요. 목적격이기만 하면 되는 거, 되니까요. 밑에 hardly 얘도 부정부사이기 때문에 이 문장 전체가 부정문이 돼요. 그의 생계를 유지하지 못했다라는 문장이 되고요. 뭐뭐로란 뜻의 전치사 with가 있었던 것도 기억해 주세요. 한 지역에, 그러니까 이게 stationary가 고정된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지역에 정착한 극단으로는 생계를 벌 수가 없었다. 그 한 지역에 있는 뭐 예를 들면은 지금 동탄에 있는 극장 하나가 있는데 그 극장에서만 일을 해서는 돈을 충분한 돈을 벌 수 없었다. 이런 문장이었었습니다. 그렇죠? 다음 stationary란 단어도 꼭 알아두세요.
다음 여기 분사 구문이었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그래서 이제 그 지역에 자기가 사는 지역에 있는 극단에서만 일해서 돈을 벌 수 없으니까 떠돌이가 돼, 떠돌아다니면서 공연을 하기 시작했는데, 그쵸? 이 사람들은 흔히 순회하는 공연자들이 되었다. 그리고 분사 구문이 나왔었죠. 그리 여기서는 지금 그리고 뭐뭐 했다라고 해석하면은 조금 자연스럽습니다. 그리고 여행 다녔었다라는 거죠. 어, 작은 도시들이나 아니면은 시골 마을들을 여행 다녔었다라고 해서 여기 분사 구문 자리였었던 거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여기 during이 밑줄을 쳐놨습니다. 이 during은 여기 for이랑 비교를 해주세요. during도 for도 둘 다 전치사고요. 둘 다 뭐뭐하는 동안이란 뜻이 있습니다. 그럼 둘을 바꿔 쓸 수 있느냐라고 하면 둘은 바꿔 쓸 수가 없죠. 둘 다 전치사이기 때문에 뒤에 명사가 오는 건 똑같은데요. 뒤에 오는 명사의 종류가 달라요. for은 뒤에 숫자를 동반한 시간 명사가 오는 게 맞고요. during은 이제 그 숫자를 동반하지 않은 뭐 이벤트 명사, 뭐 사건 명사라고 하죠. 뭐 이런 말도 있는데 그냥 숫자를 동반하지 않는 명사들을 올 때는 during을 쓰는 게 맞아요. During summer vacation 이라고 하는 게 맞고요. For two days 이라고 하는 게 맞죠. 여기 지금 뒤에 오는 말이 festival이기 때문에 여기는 for이 아니라 during을 쓰는 게 맞고요. 반대로 여기 century이기 때문에 여기는 for이 맞습니다. 참고로 century는요, 백 년이란 뜻이에요. 이것도 숫자를 동반한 시간 명사로 보셔야 되죠. 그쵸? 수백 년 동안 라고 해서 여기는 for이었던 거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contributing to, 여기도 분사 구문이었죠. 대부분의 개인 연기자들은 어, 적어도 아르바이트 연기자들이었다. 그리고 contributing to 어, 기여를 했다라는 거죠. 여기 참고로 contributing 하고 여기 전치사 to까지 있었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그렇죠? 어디 어디에 기여하다라고 할 때는 contribute to라고 하시고 여기 분사 구문 자리였던 것도 꼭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어, 여기는 원래 시간 전치사들이요. 좀 긴 기간 앞에는 in을 쓰고요. 지금 제국주의 시대면은 뭐 몇백 년이겠죠. 그러니까 여기 앞에 언제 언제에 란 뜻으로는 in을 썼고요. 추수 기간에, 여기도 똑같이 뭐뭐에 란 뜻이지만 여기는 at을 썼던 거 기억해 주세요. at은 상대적으로 좀 짧은 시간 앞에 쓰는 시간 전치사죠. 다음 넘어갈게요. Every great thing that was ever started. 참고로 이 문장이요. 시작되다라는 말이 두 번 나옵니다. 그러니까 해석에서도 시작됐다라는 말이 두 번 나오는 게 맞아요. 지금까지 시작된 위대한 것들은, 위대한 모든 것들은 불확실성에서 시작되었었다라고 해석을 하시는 게 맞아요. 자, 여기가 지금 was started, 뭐 ever는 부사니까 무시하시고요. was started 여기 수동태였습니다. 여기 수동태로 써있던 것도 잘 알아두시고요. 이 was는 선행사에다가 수를 맞춰야 되죠. 선행사는 everything이었었습니다. 참고로 everything은 단수예요.
Every가 붙은 모든 말들은 단수 취급을 하죠. 그래서 어, 주어가 여기 선행사가 단수였었기 때문에 여기 be동사는 was로 쓰는 게 맞죠. were는 안 되겠죠. 선행사가 단수니까요. 다음 가겠습니다. Will this work? 여기는 뭐 엄청 어려운 문장 없어서 여기다가 하나 쳐놨어요. 그 work가 여기서는 작동하다, 효과가 있다, 뭐 이런 뜻으로 쓰인 거고요. 여긴 동사 원형 자리가 맞죠? 왜 그러냐면 조동사 뒤에 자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문장이 원래는 this will work라는 문장을 얘네들이 자리를 바꿔가지고 의문문을 만든 문장이죠. 그러니까 얘는 조동사 뒤에 있는 말이에요. 조동사 뒤에서는 무조건 동사 원형을 써야 되기 때문에 이 work도 동사 원형으로 쓰는 게 맞습니다. 또 work가 작동하다, 효과가 있다는 뜻으로 쓰였다는 것도 알아주시고요. 이 문장도 의문문이죠. 이 문장은 원래 이렇게 생겼었을 거예요. There is a need for this. 이것에 대한 수요가 있었다, 있다라는 문장이죠. 이거는 뭐뭐가 있다라는 뜻으로 아까도 나왔었죠. 처음에서 나왔었는데 얘네들은 주어가 여기 뒤에이기 때문에요. 뒤에 주어가 여기죠. 주어가 얘고 얘는 여기다가 수를 맞추는 거기 때문에 a need, 이 문장의 진짜 최종 주어는 a need이기 때문에 여기 is가 들어오는 게 맞습니다. 그쵸? 이 상태에서 얘네들이 자리를 바꿔가지고 의문문을 만든 거기 때문에 is there a need for this? 라고 하는 게 맞죠. 다음에 여기 fit 봐볼게요. Mini computers that fit in our pocket. 이 fit은 여기 지금 관계 대명사죠. 이 fit은 선행사에다가 수를 맞춥니다. mini computers에다가 수를 맞춰야 되는데 미니 컴퓨터 여기가 지금 복수로 쓰였기 때문에 이 fit에는 s가 붙지 않는 게 맞죠. <coughs> 다음 갈게요. In order to 뜻을 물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는데요. 얘 뭐뭐 하기 위해서고요. 우리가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말 잘 알고 있는 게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의 뭐뭐 하기 위해서입니다. 여기 나왔었었죠. 얘네들이요. 이거 해석이 어떻게 됐었냐면은요. 이 사람들은 여행했다. 작은 도시들과 시골 마을들을 축제 기간 동안 공연하기 위해서 그리고 중요한 행사들을 축하해주기 위해서란 뜻이죠. 여기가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이 되죠. 이 in order to가요. 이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을 뜻을 명확하기 위해서 쓰는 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얘네 여기 요 to부정사들도 다 in order to perform, in order to celebrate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in order to라는 말을 어, 줄여서 쓰는 거죠. 뭐 굳이 쓸 필요 없을 것 같으면은 안 쓰는 거고요. 이렇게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뜻을 정확하게 하고 싶으면은 in order to를 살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in order가 없을 수도 있어요. 어쨌든 in order to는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말인 거 꼭 외워주시고요. 여기는 이제 bring 숙어였었죠. 단어에 아마 있었을 겁니다. Bring A to life, 뭐뭐에 생기를 불어넣다 라는 뜻으로 숙어였었는데 이 숙어를 꼭 외웠으면 좋겠어서 형광펜을 칠해놨습니다. 다음에 얘네들 봐볼게요. We have to, have to 뭐뭐 해야 한답니다. must랑 뜻이 똑같죠? 여기도 꼭 알아두세요. must랑 똑같고 얘도 조동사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동사, 조동사 뒤에는 동사 원형만 써야 되기 때문에 얘네들이 원형이 되는 게 맞, 얘가 원형이 되는 게 맞죠. 우리는 예상해야 한다. 그리고 받아들여야 한다. 그리고 알아야 한다라고 해서 얘랑 얘랑 얘는 다 병렬입니다, 지금. 병렬이라는 얘기는 expect 앞에 있는 have to라는 조동사를 다 공유를 해요. 그렇기 때문에 have to expect, have to welcome, have to know이기 때문에 얘네들 다 원형으로 써 있었던 겁니다. 이것도 기억해 두시고요. No longer이라는 단어도 꼭 알아두세요. 얘는 더 이상이라는 뜻인데 얘도 얘가 들어가는 가면서 부정문이 돼요. 이 문장 전체가 부정문이 되기 때문에 has a hold on us는 우리에게 영향력이 지배력이 있다라는 뜻인데 no longer이라는 말이 들어가서 더 이상 지배력이 없다라는 부정문이 됩니다. 더 이상 뭐뭐 하지 않다라고 해석을 외워주셔도 되고요. 다음 가볼게요. 여기 ourselves 재귀대명사는 어, 항상 어, 자주 나올 수 있습니다. 그쵸? 헷갈리기 때문에 그렇죠. 우리는 우리 스스로에게 상기시켜야 한다라고 해서 뭐 해석으로 봐도 여기는 지금 재귀대명사 자리가 맞고요. 주어랑 목, 여기가 지금 remind의 목적어 자리거든요. 주어랑 목적어가 같은 사람들을 지칭하는 말이기 때문에 지금 재귀대명사로 써놓은 거예요. 어쨌든 여기가 재귀대명사 자리였다는 것도 꼭 외워주시고요. There is, there are 또 나왔네요. 얘네들은 수를 요 뒤에다가 맞춥니다. Two possible ends, 결말들이라고 해서 뒤에가 복수이기 때문에 여기도 또 are이 되는 게 맞죠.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either we learn a lesson that brings us 하고 해서 여기 관계 대명사고요. 뒤에 바로 나오는 이 동사는 수를 선행사에다가 맞추죠. 선행사가 a lesson이었습니다. 선행사가 단수였기 때문에 여기 bring에는 s를 붙이는 게 맞죠. 다음 갈게요. As we grow older, 여기 as 꼭 외워주시고요. 뭐뭐 하면서 뭐뭐 함에 따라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늙어가면서 또는 우리가 늙어감에 따라라는 뜻이고요. The eye lens becomes, 여기 become에도 꼭 형광펜을 칠해놓으시고 외워두셔야 되는 게 지금 앞에 주어가 얘거든요. 근데 the eye lens라고 돼 있어서 지금 이 주어가 복수처럼 보여요. 근데 사실은 얘는 수정, 렌즈 자체가 지금 수정체라는 뜻으로 복수가 아니라 그냥 이 주어 자체가 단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become에 s가 붙는 게 맞아요. 그 다음에 여기 causing plural cower discrimination 이렇게 되겠네요. 여기도 분사 구문 자리였었습니다. 분사 구문 자리였었던 거 그냥 꼭 외워주시고요. 해석은 그리고 뭐뭐 했다라고 해석해 주세요.
됐네요. 다음 갈게요. Also, the lens ability to adjust and focus. 여기 여기 to부정사들 잘 해두세요. 참고로 adjust랑 focus는 병렬입니다. To adjust and to focus라고 해야 되는데 얘네들이 병렬인데요. 근데 지금 to 부정사들은 병렬로 쓸 때 요 to를 자주 생략을 해서 쓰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돼 있는 겁니다. 어쨌든 얘네들은 다 to 부정사의 형용사적용법으로 ability를 꾸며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얘가 해석이 조정하는 능력 그리고 초점을 맞추는 능력이라고 되는 거예요. 수정체에 조정을 하고 초점을 맞추는 능력은 하고 declines, 떨어진다. 여기 decline이라는 단어는 단어도 중요하고요. 이 단어의 수도 중요하죠. 이 문장 전체가 주어가 여기까지고요. 여기 잠깐만 지울게요. 아이고. 이 문장 전체가 주어가 여기까지고요. 주어가 여기까지고 이 문장의 동사가 얘거든요. 그러면은 이 문장의 진짜 주어는 누구냐, 최종적으로 주어가 누구냐라고 하면은 조정하고 초점을 맞추는 수정체의 능력입니다. 얘가 최종 주어이기 때문에 이 문장의 주어가 단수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decline에 s를 붙이셔야 되는 게 맞아요. 네, 여기는 꼭 외워주시고요. 요 자리는요. 그 다음에 decline 자체가요, 원래 거절하다는 뜻이 있어요. 근데 얘는 거절하다라는 뜻 말고도 하강하다, 내려가다 뭐 이런 뜻이 있으면 떨어지다 뭐 이런 뜻이 있기 때문에 여기선 지금 떨어진다라는 뜻으로 쓰였죠. 그것도 알아두세요. decline은 단어도 꼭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갈게요. This is what. This is what은요. 여기 자체를 그냥 통째로 외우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This is what은 뜻이 어떻게 되냐면 그리고 what 이렇게 되고 뒤에 얘는 해석이 어떻게 되냐면 이것이 뭐뭐 하는 것이다 라고 해석이 돼요. 얘가 관계대명사 what입니다. 사실은 뒷문장이 불완전하고 앞에 선행사가 없죠. 그래서 여기가 관계대명사 what 자리였다는 거 기억해 두세요. 관계대명사 what 자리입니다. 뒤에가 불완전하고요. 선행사가 없죠. 다음, in seeing close objects clearly called presbyopia. 여기 봐보면 presbyopia인데 요 called 뭐뭐라고 불리는 이라고 해서 여기는 과거 분사로 쓰는 게 맞죠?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 과거 분사로 썼던 것도 꼭 기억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necessitating either longer arms or corrective lenses, 여기까지 외워주시면 좋겠습니다. necessitating 여기가 분사 구문 자리였고요. 해석도 그리고 필요로 하게 한다 였었습니다. necessitate가 필요로 하게 하다란 뜻이에요. 필요하다란 뜻이 아니라 뭔가가 이런 거를 필요하게 하다란 뜻이에요. 어쨌든 여기도 분사 구문으로 써 있었었고요. Either 상관접속사들이라고 하죠. either은요. 여기 중간에 or이랑 짝을 이룬다는 것도 꼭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이 문장은 여기를 밑줄을 쳐놓고 한번 봐볼게요. 요 to complicate matters further, 제가 여기를요. 근데 지금 해석이 워낙 복잡하게 돼서 얘를 그냥 설상가상으로 더욱 더욱이 뭐 이런 뜻으로 해석을 해놨는데 정확하게 complicate는 복잡하게 하다란 뜻이고요. 문제를 더 복잡하게 하는 건이라고 해석이 되거든요. 얘가 약간은 관용적인 표현인데 이 문장 전체가요. 원래는 해석이 어떻게 되냐면 문제를 더 복잡하게 하는 건 어, 우리의 눈이 초점을 바꾸는데 필요로 하는 시간이 증가한다는 것이다 라고 해석하는 게 조금 더 자연스럽기는 한데, 근데 그러면은 지금 약간 이 문장 자체의 주어와 뭐 동사의 관계가 살짝 불분명해지고 한국말로요. 그래서 제가 살짝 이렇게 바꿔놨습니다. 엄밀히 말하면 얘네들은 해석이 문제를 복잡하게 하는 건이라고 해석이 돼요. 하는 건 뭐뭐이다 라고 해석하시면 되는데 설상가상으로 라고 생각하셔도 상관없어요. 다음에 the time, 얘가요. 여기까지가 이 문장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어쨌든 얘는 그냥 관용 어구예요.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 같은 거라서 여기는 다 무시하시고 이 문장 여기서부터 주어가 시작하거든요. The time our eyes need to change focus from near to far or vice versa 까지가 주어입니다. 그럼 이 문장의 최종 주어라고 해서 수를 맞춰야 되는 주어는 누구냐면은 the time이었죠. 우리의 눈이 초점을 바꾸는데 필요로 하는 시간이라고 해가지고 our 여기가 전부 다 얘를 꾸며주는 말이었었습니다. 가까이에서 멀리까지요. 초점을 바꾸는데 필요한 시간이기 때문에 지금 주어가 단수니까 여기 increase도 s가 붙어 있는 게 맞아요. 그리고 시간이 증가한다. 여기 이런 문- 여기가 참고로 이 increase 자체를 꼭 외워야 되는 게 또 중요한 이유가 잘 봐보시면 여기는 increase였었어요. 그쵸? 우리가 초점을 바꾸는데 걸리는 시간은 늘어나는 게 맞고요. 여기 위에 얘 봐주세요. 수정체의 능력 자체는 떨어지는 게 맞습니다. 다시요. 초점을 바꾸는데 걸리는 시간은 increase 하는 게 맞고 수정체의 능력은 하강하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얘네 둘을 바꿔서 낸다고 했을 때 헷갈리시면 안 되겠죠. This also poses a major problem in driving, in ing라고 하셔서요. 어, 원래 우리가 by ing는 거의 많이 알고 계시죠. 뭐뭐 함으로써. 이고 in ing는 뭐뭐 하는 데 있어서 약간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 in 꼭 기억해 주시고 전치사 뒤에이기 때문에 당연히 drive라는 동사는 ing를 달고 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drivers are constantly changing their focus. 여기 are changing 과- 아니, 현재 진행형으로 써 있었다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얘가 are changed가 되면 안 됩니다. 그렇게 되면 얘가 지금 수동태가 되는데 지금 이 문장에선 수동태가 필요가 없어요. 그렇죠? 뒤에 이 change라는 동사의 목적어도 살아 있고요. 그리고 운전자들이 바꾸다라는 뜻으로 쓸 거기 때문에 지금 수동태로 쓰면 안 되거든요. 그냥 능동의 형태인 현재 진행형으로 꼭 써야 된다는 거 여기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는 because의 자리가 아니라 because of의 자리입니다. because랑 because of의 차이는 얘는 똑같은 뜻은 똑같아요. 둘이 뭐뭐 때문인데 얘는 접속사이기 때문에 뒤에 주어하고 동사가 오는 게 맞고요. 얘는 뒤에 명사가 오는 게 맞죠. 얘 뒤에 있는 말을 보면요. 되게 말이 많으니까 오, 이거 주어 동사 뭐 이런 건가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은 그들의 더 느려진 재초점을 맞추는 시간이라고 해가지고요. 이 여기 있는 말들이 전부 다 시간을 꾸며주는 말이고 뒤에는 그냥 명사, time이라는 명사 하나 있었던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는 because 자리가 아니라 because of 자리가 맞아요. 다음에 하나만 더 할게요. 여기 여기 refocusing time이라고 해서요. 여기 지금 현재 분사가 와 있거든요. refocus는 재초점을 맞추다입니다. 초점을 다시 맞추다 뭐 이런 뜻인데 재초점 맞추는 시간이라고 해가지고 지금 time이라는 말을 꾸며주는 말로 쓸 거기 때문에 얘를 형용사로 바꿔줘야 되거든요. 우리가 그럴 때 쓰는 게 분사죠. 현재 분사요. 그리고 수동의 뜻이 아니라 능동의 뜻으로 쓸 거기 때문에 여기가 현재 분사 자리였다는 것도 꼭 알아두시면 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